호성 어머님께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세월호 참사를 지나오면서 어, 참사의 피해자들이란 슬퍼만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싸울 수 있는 존재, 뭐 혹은 무엇을 요구할 수 있는 존재로 이렇게 좀 변화해 오고 어, 왔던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무엇이 거리에 서게 하고 있고 또 싸우게 하고 있고 또 이렇게 가족들을 변화시켰는지 좀 십 년의 기억을 더듬으면서 이야기를 좀 부탁드릴게요.
역시 질문이 틀리네요. <laughs> 질문이.
질문 어렵죠?
<laughs> 에, 일단은 우리 대한민국의 다른 세월호 참사 이전을 돌아보면 유족들이 그렇게 피해자 단체들이 그렇게 싸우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그것은 음, 국가도 그 피해자들의 목소리를 귀 기울이려고 하지도 않았고 그분들이 목소리를 낸다고 하더라도 소수, 네, 소수이고 아주 힘없이 그냥 본인들의 억울함을 에, 그렇게 목소리를 좀 억울한 목소리를 내고 또 보상금을 대한민국에서 보상금을 받으면 에, 피해자들이 더 목소리를 못 냅니다. 그 의, 조금 그런 의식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에, 또 보상금을 다 받으면 끝난 거 아니냐, 추모 공원을 다 만들어주면 끝난 게 아니냐라고 했는데 가족들은 세월호 유가족들은 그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네, 그것은 이제 저희들이 좀 세월호 참사에 이런 활동들을 하면서 어, 주위에 계신 분들한테 배운 것도 있지만은 당당해지자라는 그게 있었던 것 같아요. 당연히 보상금은 받, 받는 거고요. 당연히 피해자가 있, 있으면 그 피해자가 국가가 책임을 다하지 못했으면 국가한테 물어야 되는 거고요. 또 저희들은 어, 다른 이제 생존자도 있고 생, 형제자매도 있고 잠수사님도 있고 또 일반인 또 배를 타고 가시는 또 생존자분들도 있습니다. 다양한 또 피해자분들도 있고 또 우리 어, 세월호 참사 이후에 함께했던 지금도 세월호 활동을 하고 있는 시민 또 분들도 있고요. 그런 분들이 어떻게 보면 다 피해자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국가는 도대체 이 사람들을 위해서 귀를 기울여 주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으라는 예, 그런 목소리만 여전히 내고 있었는데 그 목소리를 다 파괴한 것 같아요. 예, 근데 이게 세월호 유가족뿐만이 이게 에, 힘으로만 움직였다면 이게 용기가 안 났을 텐데 함께 했던 시민분들이 있었기에 이게 같은 예, 힘이 작용을 해서 여기까지 오고, 오게 됐고 또 이것을 정부에 예, 또 국가에 이렇게 예측의 목소리를 내게 되지 않았나. 저는 그게 세월호 참사 이후에 많이 달라졌다라는 얘기고요. 어, 세월호 유가족들은 당당합니다. 어, 왜? 당연히 어, 보상금 받아야죠. 누구 좋으라고 보상금 안 받습니까?
예, 더 많이 받아야 돼요. 그래야지 그들은 돈이 제일 무서운 거 봐요. 더 이런 나쁜 짓을 안 하죠. 돈 앞에서는 그냥, 예, 다 그냥 나라도 팔아먹을 사람들인데, 예, 생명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 사람들 인식을 시켜줘야 돼요. 예, 우리나라는 그런 게 너무나 어, 약하고, 어, 생명이 사라졌는데 돈 한 푼 주면 어, 이걸로 다 해결되는 줄 알고 또 줬잖아. 그리고 유가족들이 아니야 혐오 발언이나 하고 사찰이나 하고 이거, 이것은 인간 사회에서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잖아요. 그런 행위들을 있다는 것을 그건 용납할 수 없으면 없다라고 해야죠. 예. 그래서 그런 목소리를 좀 낸 게, 예, 많이 좀 달라지지 않았나. 그래서 어, 십 년 동안 이런 활동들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다른 참사의 유가족들도, 세월호 유가족들도 저렇게 당당하고 저렇게 목소리를 내는데 우리라, 우리가 뭘 잘못했어? 당연히 국가가 잘못해서 목소리를 내야지. 그래서 이제 사실 또 재단이 있고도 그래서, 어, 함께 이제 하는, 예, 단체들이 좀 많이 모여진 것 같아요. 저는 좀 그게, 예, 큰 발전이라면 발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책을 보면은 합창이랑 목공이랑 연극이랑 이런 소모임 등을 통해서 시민도 만나고 이제 가족분들이 스스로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또 다른 발견을 하기도 하는 과정이었던 것 같은데요. 어, 연극을 하면서 어떠한 새로운 나를 찾으신 게 있는지 또 어떤 마음으로 연극을 하고 계신지 좀 궁금합니다.
아, 영화도 찍었어요. <laughs> 제가 처음에 연극을 시작하게 된 동기는 사실 제가 연극 대사를 외울 만한 그런 정신도 없었고, 사실은 그 세월호가 인양이 될 때 저기 거기서 이제 저녁에 잠이 안 오니까 맥주 한 잔 먹으면서 동수 엄마가 언니 그 대사 없는 거 줄 테니까 언니 연극 한번 해봐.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래? 대사 없으면 누구든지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래 그랬는데 진짜 나는 그냥 그 자리에서는 농담으로 얘기를 했던 거예요, 사실은. 근데 진짜로 전화가 왔어요. 대본을 딱 받았어요. 근데 대사가 너무 많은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하지 하면서 고민을 되게 하다가 음, 어쩔 수 없더라고요. 할 수밖에. 엄마잖아요. 엄마가 못할 게 뭐가 있어요. 그리고 했는데 이 공연을 연극을 하다 보니까 어, 치매는 안 걸리겠어요. 대사 외우다가.
지금 진짜로 대사 외우는 게 너무너무 힘들어요, 사실. 그래서 힘든데 제가 성공한 거는 대사도 이제 잘 외운다. 연극을 하면서. 그리고 무대에 설 수도 있다. 제가 무대 서는 거 제일 싫어하거든요. 제가 지금 겁나게 떨려요. 무슨 말을 하는지 몰라요. 근데 이제 무대에 설 때는 어, 꼭 청심환을 하나씩 먹어야 되는데 사실 오늘 안 먹고 왔는데 많이 변했죠. 제가 어, 자신감도 있고 자신도 생겼고 또 무대에서 연극도 잘해요. 어, 열심히 잘하고. 또 변한 게 또 뭐가 있을까요? 모습도 변하지 않았어요? 저 많이 변했어요.
맞아요.
예전에 어, 그 광주 사람들 중에 한 분이 나한테 그랬어요. 자, 그때 당시에 맨날 노숙하고 맨날 집에 들어가지도 않고 막 밖에서 씻지도 않고 막 이러고 살았잖아요. 그 얼마나 못생겼겠어요. 시커매가지고. 근데 요즘 얼마 전에 저, 저한테 그러는데 제일로 못생긴 엄마가 제일로 예뻐졌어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인정했어요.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으니까. 응, 그래 인정을 했는데 이런 자신감이 생기지 않았는지 연극을 통해서 이런 자신감도 이런 말도 할 수가 있고 아까 내가 막 삐져가지고 몇 년 동안 고생했다는 그런 말도 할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이런 부분이 좀 변하지 않았나?
아, 네. 너무 멋있습니다. 이런 변화를 맞으시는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효성 어머님께 질문을 드릴게요. 이게 기억이라는 게 세월호 이후에 또 다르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저희 세월호 참사 초반에 기억하겠습니다, 함께하겠습니다, 행동하겠습니다 이런 구호들을 많이 외쳤던 것 같은데 그냥 뭐 사진 속에 있는, 액자 속에 있는 기억이 아니라 좀 살아 숨쉬는 기억으로서 우리가 세월호 참사를 계속 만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생명안전공원 역시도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요. 어, 이 기억을 통해서 더 나은 사회로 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생명안전공원 지금 이제 뭐 한창 과정 중에 있는데 어떤 고민을 좀 갖고 계신지, 좀 시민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더 건네고 싶은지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제가 생각해도 대한민국 참사에서 세월호만큼은 우리 시민들이 이렇게 함께 예, 하는 참사는 없었을 거다. 예, 저희들은 어, 다른 참사를 보면서 우리가 이게 언제까지 갈 수 있을까? 우리, 우리 유가족들만의 고립되지 않을까? 어, 근데 이천십사 년도에 그 광화문 광장에 그 많은 분들이 있을 때 이것도 일시적이지 않을까? 어, 어느 순간에 떠나, 떠나겠지. 또 삼 년이 되면 삼 년 됐으면 다 떠날 거야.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까? 그런 고민들을 조금 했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이걸 알리지? 어, 기억하고 있어야 그 다음에 진상규명이고 뭐고 하고 싶은 것을 할 텐데 그 기억의 전쟁이라는 말을 자꾸 썼던 것 같아요. 우리는 기억과 전쟁을 해야 된다. 이걸 자꾸 머리에 되새기면서 기억하고 있어야지. 세월호 참사가 저는 가족들이 대부분에 이건 국가 잘못인데 누가 이걸 인정할 것인가? 그럼 이건 긴 싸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또 한편으로는 아니, 이십일 세기에서는 빨리 이걸 또 진상규명을 할 거다. 질질 끌지 않을 거다. 또 그런 분도 있었지만 에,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또 가족들은 한편으로는 저는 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우리 오일팔 어머니들을 보면 너무나 안쓰럽고 가슴 아파요. 그게 나의 미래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저렇게 살지 말아야 되겠다. 난 너무 아프다. 어, 빨리 진상규명 끝내고 싶다. 아, 난 저 어머니들처럼 저렇게 못 살 것 같다. 어, 라는 그랬는데 또 한편으로는 준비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어요. 어, 그러면 추모공원을 어디다가 놓을까? 어, 번, 벌써 추모공원을 건립하려면 했었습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이 정부는 추모공원 얘기부터 했어요. 예, 추모공원 얘기하면 어, 저기 깊은 산 속에 에, 부지 넓은데 그냥 빨리 하고 보상금 주고 빨리 끝냈겠죠. 근데 가족들은 그걸 원치 않았어요. 왜 이십일 세기에 수업의 연장성으로 수학여행을 떠났던 아이들이 돌아오지 못하게 됐지? 그런데 왜 국가는 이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무엇을 진상규명에 대해 진실을 알고 싶다고 하는데 밝혀주려고 하지 않지? 왜 가족들이 가는 데마다 어, 경찰의 차벽은 이렇게 막고 있을까? 이게 전혀 세상을 모르는 내가 그걸 이상하게 느꼈어요. 왜 그럴까? 이유가 뭐야? 어, 이유를 알아야지 떠날 텐데. 이유를 알아야지 집에 갈 텐데. 네, 그런 걸 전혀 말해주지 않고 더 의심만. 이렇게 안산에 있는 부모님들 아주 평범하고 평범하게 사는 부모였어요. 네, 자식 잘 키우고 성실하게 사는 부모들을 왜 이렇게 만들었냐, 이렇게 활동가로 만드냐는 건 이 정부예요. 왜 솔직하게 성역 없는 진상규명을, 가족이 원하는 진상규명을 해주지 않고 이렇게 사탕발림이나 하고 자기네끼리 얼른 뚝딱 그냥 헤쳐버리려고 하고. 네, 그런 걸 봤을 때는 추모공원이 저 산속으로 들어가서는 안 되겠다.
우리는 제이의 싸움터를 만들어야 된다. 이것을 대놓고 얘기를 못했습니다. 예, 처음에는 가족들도 시민들이 자꾸 반대를 하니까 우리 유가족들도 그랬어요. 왜 안산에 있는 시민분들이 혐오 발언이라고 현수막에 혁을 이렇게 그려서 그려놓고 당장 그렇게 좋으면 진도 앞바다나 떠나자, 떠나라, 너네 집 앞마당이나 가라. 예, 물건 집어던지면서 이, 이것들아 에이 에이 막 침 뱉고 그런 시민들을 만나고 다니냐. 이런 소리를 왜 듣냐. 애들이 그런 소리 듣고 여기 오면은 좋아할 것 같냐. 그랬는데 부모님들은 가족부터 설득했습니다. 예, 가족부터. 우리 아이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게 만들어야 되지 않냐. 애들은 돌아올 수 없는 길로 갔다. 예, 저 넓은 땅덩어리 주면 뭐하냐. 또 다시 참사는 반복될 텐데. 그러면 단원고가 보이고 우리 아이들이 살았던 마을이 보이고 접근성이 좋은 시민들이 자주 찾아올 수 있는 우리 아이들도 덜 외로운 그곳에 추모공원을 만들자. 일반 추모공원처럼 아니, 문화복합시설이 있는 추모공원을 만들어서 시끌벅적하게 해서 이백오십 명의 우리 학생들, 우리 애들 덜 외롭게 만들어주자. 그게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그런 것을 노력하고 가족들끼리도 워크샵을 하고 추모공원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시도 없, 시도 때도 없이 가족들한테 묻고 또 안산의 시민분들한테 묻고 그래서 저 지금 어, 일 등 당선작이 비슷한 일 등 당선작이 되었고 지금 생명안전공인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십일 년도에 칠 주기 때, 아, 칠십육 개의 나라에서 어, 유월 달에 일 등 당선작이 되어서 그 일 등 당선작을 보고 너무나 좋았어요. 우리가 꿈꿨던 추모공원이었어요. 예, 지하가 없어요, 별로. 그냥 공원화예요. 어, 거기는 주차장도 없습니다. 시민들이 그 공원에 오면 주차는 멀리 해놓고 걸어서 그냥 가족 단위로 공원의 느낌이에요. 네, 이제 뭐 장애인 주차장이라든가 소고 주차장 정도는 있어도 그렇게 주차장으로 다 이렇게 뒤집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추모 공간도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네, 추모 공원도 넓지 않고 아이들 이백오십 명이 여기서 편안하게 잠들게 하자. 예. 그리고, 예, 아이들이 꿈을, 예, 못 이뤘기 때문에 청소년의 공간, 그 공간을 대여해서 빌려줘서 청소년의 공간으로 하자. 여러 기능 기부를 해서, 어, 여기에서, 어, 그 청소년들이 와서 배울 수 있는 강좌를 열어서 배우게 하자. 그런 걸로 이제 시민의 이제 들꽃 언덕을 만들어서 시민 공간으로 만들자. 예, 그렇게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행정 절차로 딱 흘러가다 보니까 이십일 년도 일 등 당선이 나왔는데 그때부터 이제 세 번에 걸쳐서 건축, 건축이 이십 퍼센트, 뭐 십 퍼센트, 지금 또 십오 퍼센트 계속 이제 삭감이 되고 줄고 있습니다. 줄고 있는데 저는 지금에 이제 와서는 안산시가 그래도 양심이 있다면 예, 올해 시월 달에는 착공식을 예, 약속을 지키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하고 있고, 생명안전공원은 여야 정치적 위험은 안 돼요.
네.
어떻게 아이들이 돌아올 공간이 선거 때만 되면, 총선 때만 되면 그걸 가지고 이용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그것은 아이들이 돌아올 공간은 여야를 떠나서 기성세대고 어른이라면 충분하게 힘을 합쳐서 어, 공간을 잘 만들어서 아이들이 돌아올 수 있게 만드는 게 대한민국의 어른이라면 할 일인데 그거 참 한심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지금은 아직까지 이제 총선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좀 반대하는 사람들이 조용하긴 해요.
네, 네.
근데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릴 것은, 예, 안산시에 항의 전화를 하지 마시고 전화를 해주세요.
필요합니다.
예, 필요합니다. 그거. 이십사 년도, 예, 십 주기 때는 다 완공하고 여덟 곳에 흩어진 아이들 데려와서 기억식을 하기로 했는데 와보니까 아무것도 안 돼 있는데요. 어떻게 된 겁니까? 예, 어떻게 된 겁니까? 싸우지 마세요. 안산시 너무 고생합니다.
아, 네.
네, 아, 시월 달에 공사합니까? 그럼 얘기할 거예요. 아, 안산시를 믿겠습니다. 네, 나는 어디에 사는 주민인데 안산시를 사랑합니다. 아, 안, 아이들을 다 품었지 않습니까?
네.
안산은 생명의 도시, 안전의 도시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꼭 전화해 주세요.
네. 안산시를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들이 여기 모여서 생명과 안전의 도시를 만들 수 있도록 전화 꼭 했으면 좋겠고요. 저희가 시간이 정말 너무 많이 이제 흘렀습니다. 아, 아닙니다. 짧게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짧게 작가님부터 이제 순서대로 자, 일 분씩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책 누가 읽었으면 좋겠는지, 그리고 마지막 시민들에게 <laughs> 어, 한마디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책 꼭 어머님들이 읽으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사실 그 제가 여기 앉아서 어머님들 얘기하는 걸 들으니까 십 년 전에 어머님 봤던 기억이 막 새록새록 떠오르는 거예요. 그때 우리 호성이 어머님이 금요일에 돌아오려면 책 내고 나서 한마디도 사실 못했던 분인데 그때 다리가 문제라서 아마 옥발 짚고 강원도까지 다니면서 시민들 만나겠다고 다니셨어요. 중간에 이 생명안전공원 때문에 정부 관계자들 만날 일이 있는데 너무 어려운 말을 쓰니까 그 회의를 다 녹음해서 집에서 몇 번씩 들으시면서 이 사람들 무슨 얘기하는 거지? 아, 이 사람들 하는 얘기가 이런 얘기야 들으셨고, 어, 주변에 사람들이 세월호 어머님들 힘내서 양파 갖다 주니까 그 주변에 있는 안산 주민들 마음을 얻겠다고 양파 나눠드리는데 노인회관에서 어머, 할머니가 양파 받아고 어머니 뒤통수에 탁 던지는데 어머니 그 양파를 받아서 할머니 손에 딱 쥐어주시면서 할머니 오래 사셔야 됩니다. 이러고 나오셨던 시간으로 사실 사신 거였거든요. 수모 어머니 아까 전에 얼굴 새까맸다고 얘기하셨는데 그때 진짜 새까마셨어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 아마 그때 다리가 부어서 코끼리 다리가 됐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
네, 엄청 지금 한 두 배셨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서 몇 년 후에 봤는데 못 알아봤어요. 너무 예뻐지셔서. <laughs> 제 가슴에 달고 있는 거 어머니 기억 못 하시겠지만 이천십칠 년도 팽목항에서 어머님이 배 인양되고 미숙자 수습하겠다라고 얘기했을 때 거기 지키시면서 자기 처음 만든 노란 리본인데 너 가질래 하고 주셨는데 만들어 주셨을 때 때가 너무 꼬질꼬질해가지고 새카매요. 근데 저는 그런 모습들의 부모님들을 사실 보아왔고 이분들이 걸어왔던 길을 보아서 사실 이분들이 걸어왔던 길이 전혀 쉽지 않은 길이었는데 여기 수많은 어머님들, 아버님들 뒤에 계시지만 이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정말 이 위대하고 경이로운 투쟁의 끝에 저희 같이 가고 있고 함께 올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드려서 너무 감사하다는 이야기 드리고요. 한 가지만 더 짧게. 짧게. 네, 짧게. 그리고 제가 이제 백서 만들면서 굉장히 많은 시민분들, 전문가분들, 가족분들 쭉 만났잖아요. 반성을 엄청 많이 했는데 저희는 책을 내고 나면 이런 자리에 앉아서 마이크를 잡고 축하합니다, 고생했어요, 얼마나 애썼어요 이런 이야기를 진짜 많이 들어요. 근데 저희가 만나보니까 정말 전국에서 이름도 없이 흔적도 없이 근데 이런 곳곳에 자리를 채워주시는 시민분들이 사실 있었기 때문에 이 투쟁이 가능했고 저희의 글쓰기도 가능했고 사실 이런 자리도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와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너무 고맙다라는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참 십 년이 흘렀습니다. 음, 십 년이 흘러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제 또, 또 다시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어, 여러분들이 건강하셔야 또 십 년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어, 우리 함께 끝까지, 어, 진상규명되고 안전한 세상이 올 때까지 우리 함께 가요.
십 년은 앞만 보고 갔다면 앞으로 또 십 년은 아, 시민들한테 받았던 그 사랑을 더 소외된 또 시민들한테 돌려주면서 또 살겠습니다. 아, 그게 바로 내 자신을 위해서 예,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또 부탁드리고 싶은 건 우리 금요일에 돌아와요 책을 엄청 구입해, 구입해 주셨잖아요. 저는 그때를 에, 목발을 짚고 다닌 힘이 너무 많이 구입해 주셔서 힘이 나서 돌아다녔거든요. 네, 오늘 이 자리가 무슨 자리인 줄 아시죠? 아, 이게 읽으면 안주 가족들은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많이 읽어주시기 바라고 홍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아까 지금 방금 유혜정 작가님이 해주신 이야기들, 이 이야기들이 고스란히 이 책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못한 이야기가 더 많기 때문에 읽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북토크 함께 이야기해주신 에, 호성엄마 정부자님, 순범엄마 최지영님, 그리고 유혜정 작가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자리에.